제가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는 피츠카랄도인데요. 지금 온라인으로 여러 군데에서 볼 수 있어요. 오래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좀 볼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저는 네이버 시리즈온 거기서 봤거든요. 예, 근데 그거 말고도 여러 군데 볼 수 있는 데가 있긴 있더라고요.
저는 왓챠로 봤습니다.
아, 네. 왓챠 결제하셨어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결제를 안 하고 볼 리가 있나요?
네네. 결국에는 감독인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 자신이 투여된 게 되게 느껴져서 그래서 그런 면에서 되게 추천을 하고 싶은 영화예요.
네.
이 영화에서 뭐 흙, 더위, 되게 날것의 자연 이런 것들이 영화 외적의 그런 촬영 현장에서의 고생스러움이나 갈등의 공기를 굉장히 머금고 있는 것 같이 느껴졌다. 물론 뒷이야기를 조금 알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걸 몰랐다고 해도 촬영 현장에서의 고생스러움이 머금어져 있었다.
네.
환경 자체에. 그렇게 느꼈어요. 거대하고 아름답지만 동시에 위험한 날것의 자연들 앞에서 나름대로 발버둥치는 그런 인간들이 느껴져서 되게 좋았고, 그 인간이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 그 본인 같아가지고 그게 되게 추천하고 싶은 이유입니다.
네.
주인공인 피츠카랄도가 오페라 광입니다.
네.
오페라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아마존 한복판에 오페라 하우스를 건설하겠다는 그런 야망을 가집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건설하기 위해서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데 고무나무 사업을 통해서, 고무를 파는 사업을 통해 가지고 자금을 마련하려고 해요. 그래서 큰 배를 타고 아마존으로 떠나게 되고, 그래서 그 아마존에서 원주민을 만나게 되고, 결국에는 배를 끌고 산을 가로질러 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줄거리예요. 배를 끌어올려서 산을 넘겨야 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거의 실제로 영화처럼 실제로 그렇게 인력을 쓰고 그런 장비를, 열악한 장비를 사용해가지고 행했다고 해요. 그래서 고생스러울 만하죠. 게다가 그 피츠카랄도 역을 맡은 클라우스 킨스키가 굉장히 성격이 불같은 걸로 유명합니다. 되게 다혈질이고 해서 다른 영화에서도 굉장히 그런 에피소드가 많아요.
저는 이 영화에서 처음 봤는데, 아, 그렇구나.
그리고 워낙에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 영화에 많이 나왔어요. 페르소나처럼. 그래서 이 영화에서도 촬영 현장에서 별것도 아닌 걸로 이제 원주민이랑 많이 다투기도 하고 스태프들과도 사소한 그런 싸움이 있고, 막 어느 날은 뭐 원주민이 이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을 위해서 클라우스 킨스키 배우를 죽여주겠다 제안을 했대요. 예.
아니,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그렇게 싸웠길래 그런 말까지 나왔을까요? 악마의 재능을 가졌나 봐요. 그 정도면 보통 안 쓰지 않나요? 아무리 뭐 신의 연기를 하지 않는 이상.
근데 그만큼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의 어떤 애증의 관계에 갖고 그거와 관련해서 다큐멘터리도 있습니다. 나의 친애하는 적 킨스키? 그런 제목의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어요.
아, 그 배우를 위한 다큐인가요?
킨스키에 대해서. 그쵸. 킨스키가 죽고 나서 헤어조크 감독은 아직도 살아있거든요.
아, 돌아가셨구나.
감독은. 그래서 만들었죠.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였어요.
음.
예, 이웃집에 살았댔나? 그래서 그 현장에서 정말 원주민들이 진지하게 농담이 아니고 진짜 킨스키 배우를 진짜 죽이겠다. 그래서 헤어조크 감독이 말렸나 봐요. 말리긴 했는데 예, <laughs> 나중에는 좀 후회했다고 하십니다.
말려야죠. <laughs> 살인 사건이 일어나면 안 되지. 후회했다고요?
말렸다는 거를 이제 후회했다고 하네요.
아, 그 정도면
이 영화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저는 미치광이를 다스리는 미치광이를 다스리는 미치광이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예, 말로 한마디로 표현하는 걸 별로 그런 걸 좋아하진 않지만
그 미치광이는 그러면 한 명은 그 킨스키고 한 명은 감독인가요?
네, 맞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한 명은 배우, 한 명은 감독일 수도 있고 영화라는 매체, 그리고 마지막 미치광이는 자연이다.
음, 음. 아, 자연이다.
자연, 우주 이런 거다.
여기서 미치광이라는 건 그럼 좋은 뜻이네요. 광기가 좋은 뜻으로.
아, 좋다 나쁘다라기보다 애증의 단어죠. 미치광이, 즉 배우 또는 킨스키를 다스리는 감독 또는 영화라는 매체를 다스리는 자연 또는 우주.
음. 본인은 감독으로서 미치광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저는 크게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요?
저는 굉장히 굉장히 억누르면서 살고 있는데, 예, 굉장히 억누르면서 사는데,
알겠습니다. 억누른다고요? 아니, 작품 하실 때는 억누르시지 않으시잖아요. 하고 싶은 걸 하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굉장히 억누르는 것 같아요.
감독으로, 어,
하고 싶은 게 뭐 그때그때 탁탁탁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는 억누른다 많이.
그럼요. 아.